어, 이 년 육 개월 만에 예, 정규 앨범을 가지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앨범 타이틀은 T-로드라는 앨범이고요. 네, 어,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 데니 씨께서 뮤직비디오 찍은 거에 대해서 아우 이걸 그냥이라고 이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일단은 어, 데니 형이 사실은 잘 소화하지 못하는 씬이었어서, 예, 왜냐하면 좀 수줍음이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역할을 하면 되냐고 물어봐서 제가 대답을 안 했어요. 일부러 안 온다 그럴까 봐. 그래서 일단 와라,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일단 와서 이제 그 모델분과 이제 인사를 나누고, 형 이분과 베드신을 찍어야 된다. 어, 근데 이렇게 막 진지한 건 아니고 장난, 좀 재밌고 장난스럽게 하면 된다. 해서 굉장히 그 뭐야 되게 당황을 하더라고요. 근데 역시 프로답게 어, 큐가 딱 들어가니까 예, 정말 열심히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예. 뭐 아유 이걸 그냥은 제가 봤을 때는 끝나고 나서 올린 거니까 어, 좋아서 예, 올렸던 것 같습니다. 네.
god 컴백 소식도 들려오고 있는데 네, 앨범 준비 병행하시는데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아, 예. 어, 일단은 네, 저도 기사가 나서 깜짝 놀랐고요. 저희가 사실 모여서 한번 해보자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걸 어떻게 아시고 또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예, 뭐 일단은 얘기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뭐 글쎄요, 뭐 병행하지는 않았어요. 아직 뭐 연말에 한번 해보자라고 얘기를 해서 아직 뭔가 지오디에 대한 음반이나 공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단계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제 어, 티로드 앨범에 전념을 기울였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솔로로서의 또 모습, 또 올해는 또 두 개 다 보여드리는 해가 되니까 저한테는 처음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돼요. 그래서 또 하반기 또 연말에 있을 또 어, god 어떤 활동의 모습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좀 올 초에 좀 소속 가수들과 분쟁이 있고 난 뒤에 내는 첫 앨범이잖아요.
네.
좀 심적으로 많이 힘든 상태에서 작업을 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는지 좀 들려주시면.
근데 뭐 솔직히 뭐 안 힘들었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요. 그리고 어 근데 다행이었던 게 이제 그 일이 있고 나서 바로 또 공연이 있었고 또 앨범을 만들게 돼서, 그러니까 뭐 그냥 제일 좋은 치유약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예, 음악을 하고 또 공연을 하고 노래를 계속하는 게 가장 좋은 일인 것 같고, 그리고 뭐, 예, 이제는 뭐 시간이 지났고, 예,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 앨범 만들면서 아마 내일 발매가 되면 전곡을 다 들으실 수 있을 텐데, 그냥 제가 느꼈던 감정들을 굉장히 솔직하게 많이 다뤘던, 다룬 앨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더 단단해졌던, 단단해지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뭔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음악에 좀 몰두할 수 있었던 계기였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더 잘 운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요. 예. 뭐, 예. 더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예. Oh sweetie girl, 너무 달콤하게 다가와 살며시 스치는 너의 향기 baby. Sweet girl never don't stop, 걸음 멈추지 말고. I think I love you, I think I love you. 너무 달콤해 달콤해 yeah.
I think I love you, sweet boy, I think I love you. 입에 닿으면 녹아내릴 것처럼.
Oh, 달콤해.
Just wanna know your name.
Oh yeah. I just wanna know your name.
Just wanna know your name, love. Oh, sweetie,
My love, my love, my love.
내게 달콤한 그대.
Oh 그대, oh 그대여. Love, yeah.
감사합니다.
Ooh, oh baby. Come on. Yeah. This is a real story. 누구와 함께? Yo, Danny. 어. 이젠 말할 수 있다고 참고 참아왔던 나의 real story.
너답지 않게 뭘 그렇게 꿍굴대니. 너랑 나랑 호텔방에 뭐 있겠니. 나 데니 형이 다 들어줄 테니.
Oh. I still remember me, yeah. 힘들었던 그때, 힘들었던 그때. 하지마 지금 생각해 보면 아련한 추억이 힘이 돼.
김태우.
My friend, my music. Thank you, brother. Danny.
감사합니다. 아,
데니 형 팬 왔나 봐요.
아, 네, 한 명 있어요.
어, 아, 두, 두 명.
네. 어, 두 명이나 돼요?
네.
와. 형, 나 새 앨범 나오는데 뮤직비디오 좀 나와주면 안 돼? 그래서 어 그래? 뭐, 뭐 찍으면 되는데? 했더니 태우가 그냥 뭐 같이 이렇게 놀면 돼. 그래서 어 그래 알겠어. 뭐 촬영 날짜 잡히면 뭐 연락해. 그래서 이제 촬영 당일날 갔더니 야 그래서 콘티가 뭔데? 그래서 콘티를 딱 보여줬더니 얘기해도 돼?
이렇게 되죠? 네.
어, 그 글씨를 얘기해야 돼?
그럼.
이렇게 막 되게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뒤엉킨 되게 야한 사진들과 함께 얘기해도 돼?
자, 뭐 얘기하려고 그래? 뭐 그거 얘기를 해도 되는데 그 뭐 내가 만든 콘티는 아니니까 그 형이 매장당할 걸?
아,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왜? 그래서 어, 어쨌든 이렇게 되게 야한 그 콘티더라고.
아, 해봐.
그래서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야 이런 거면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했어?
근데 나 진짜 그날 형이 진짜 배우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왜?
아니 계속 수줍어하다가 큐 하니까 진짜 막
아니 뭐 하, 우리 아 그리고 오늘이 우리 지오디가 데뷔한 지 육천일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네.
예.
어, 우리 멤버들한테 축하하다는 얘기랑 우리 팬 지오디한테 네, 축하하다.
네, 한번 앞에 보고 얘기해 주세요.
뭘 얘기해?
아, 팬 여러분들한테.
아, 네, 우리 팬 지오디 어, 우리 팬들 어, 육천일 됐는데, 네, 어, 일단 작년에 이제 저희가 다시 돌아와서 콘서트를 할 때 저희보다 더 뭔가 신나게 놀아주신 그 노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잘 돌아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또 육천일, 와, 육천일 됐으니까 <laughs> 네, 앞으로 만일, 이만일 네, 계속해서 어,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 네, 다 축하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태우 새 앨범 나왔으니까 티로드?
티로드. 예.
티로드? 그렇죠? 네, 무슨 내비게이션 이름 같긴 하지만 네.
예.
<laughs> 이제 가도 되나요?
어, 가도 돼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데니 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기사 많이 써주세요. 태우 많이 도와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갈게.
Thank you.
어.
밥 먹고 가.
아니, 약속 있어.
네, 어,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준비한 노래 다 들려드렸고요. 사실 오늘 너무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이제 셋째가 있는데 셋째가 사실 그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병원을 잘 못 갔어요. 지율이랑 소율이 때보다. 그래서 너무 미안해서 오늘 마침 또 오전에 가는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제가 안 물어보려고 했는데 물어봤는데 예, 성별이 나왔습니다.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어, 네, 딸딸 아들의 예, 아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어, 다 됐습니다. 이제 전. 네, 다 됐습니다. 네. 어, 티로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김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